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행복전도사 이담덕입니다. 이곳은 상주입니다. 상주. 제가 한 6개월 정도 국유지 그거 조사 때문에 상주를 이제 당분간 출퇴근을 하는데 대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너무나 아름다운 전경이 있는 거예요. 와, 여기 지금 한옥이죠. 한옥을 새롭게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 제가 보기엔. 근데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지금 주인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아, 요거 산수유 꽃도 너무 이쁘고, 놀라운 건 뭐냐면 소나무를 이 솥단지 있잖아요. 철솥단지, 옛날 그 솥단지에다가 이 나무를 심어놨어요. 와, 제가 취미로 분재랑 플랜테리어 또 강사 활동도 하면서 제가 식물을 심는 걸 좋아하는데, 와, 여기도 보세요. 아이 운동화에다가 요렇게 다육식물을 심어놨어요. 야, 요게 보면은 알만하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요거 부초손. 예, 귀하죠. 부초손. 부초손도 같이 이렇게 심어놨는데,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그죠? 엄청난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노스의 노스 말 그대로. 와, 참 귀한 영상 봅니다. 귀한 자료예요, 저한테는. 그 다음에 요즘 보기 드문 요거 할미꽃. 할미꽃도 꽃망울이 수줍게로 이렇게 지금 내밀었네요. 와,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기와장에다가 또 요렇게 또 그림을 또 이렇게 그리셨네. 또 장독을 또 이렇게 해서 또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놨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하하, 참 글귀도 너무 이쁩니다. 그죠? 요렇게 활짝 웃고 살자. 매일매일 웃으면 좋죠, 뭐. 그죠? 수도꼭지를 해놨고, 요쪽에도 요렇게 아주 담도 요렇게 아주 너무 이쁘장하게 해놨어요. 요게 보세요. 아, 다육이 완전히 예술입니다. 장독이 깨졌는데 이곳에다가 또 이렇게 또, 얘들은 겨울에 무지 강한 아이들이에요. 이름은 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만 조금 지나게 되면 얘들도 또 이쁘장하게 또 살아납니다. 칼라가 너무 이쁘게 올라왔어요. 그죠? 여기 보세요. 흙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냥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게. 여기도 보니까 요건 탱자나무. 가시가 이거 위험해요. 탱자나무는. 여기 보세요. 다육이. 아, 예술입니다. 아, 요 칼라 좀 보세요. 칼라. 이게 죽은 게 아니에요. 살아있어요, 얘들. 와, 너무 이쁘다. 겨울에 강한 아이들이니까 그냥 밖에다 이렇게 키우는 애기죠. 여기도 보면 요렇게 다 장독대가 깨진 것도 이렇게 다 인테리어 소품이 됐네요. 이게 보니까. 이거 보세요. 아, 너무 이쁩니다. 칼라 들은 것 좀 봐요. 칼라 모습. 너무 이쁜 애기죠. 다육이, 이렇게 이쁜 다육이 보기 드뭅니다. 이거는 자연 그대로의 칼라를 이렇게 올렸네. 아우, 너무 이쁘네요. 오, 이쪽에다 보니까 한쪽 귀퉁이에도 요렇게 다육이를 심어 놓으셨네. 아, 너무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그래서 혼자 보기 아까워서 영상에 이렇게 담습니다. 아, 요쪽에 클로즈업을 잠깐 해드려 볼게. 너무 이쁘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정말 이쁩니다. 아, 이렇게.